배경 지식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데, 뭔가를 탁 들었을 때 그것과 연관되어 있는 배경 지식이 활성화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누군가가 스키마 이론인데 뭐든 막 얘기를 꺼내면서 굉장히 유식한 티를 내요. 그러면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이 사람은 잘 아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죠. 근데 실제로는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뭔가 들어보지 못한 뭔가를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어, 굉장히 잘하는 사람처럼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은 약 파는 거예요. 스키마 이론 들어보셨나요? 어떤 지식이 일반 영역으로 넘어오게 될 때 많이 단순화되기도 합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신문기사에서 해외 대학에서 이런 연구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술을 조금씩 마셔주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되더라. 이 얘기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알려져 왔습니다. 근데 어, 뒤늦게 이야기된 것은, 그러면 그 실험은 당연히 술을 마시는 사람과 마시지 않는 사람을 비교했을 걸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술을 계속 마셔대는 분들과 조금만 마시는 사람, 그러니까 뭐 와인 한두 잔만 마시는 사람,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고 상식적으로도 계속 마셔대고 이런 사람보다는 한두 잔만 마시는 게 더 좋겠지. 근데 결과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걸 쏙 그런 맥락을 뽑고서 뽑아내고 잘라내고서 한두 잔을 마시는 게 좋다라고 하니까 마치 안 마시는 것보다 좋고 와인이라는 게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모든 걸 다 이렇게 잘라내고 간단한 뭐 마치 결론인 것 같은 그런 전달되는 이야기들은 사실 믿을 만한 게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연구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연구의 참뜻을 우리가 알고 있는지 그걸 의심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읽기에서 이제 스키마 이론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어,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스키마 이론을 등장시켜서 이제 교육 쪽에서 얘기한 것도 오래됐지만, 어, 요즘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어, 그 이론을 나에게 적용해서 내 독서 능력, 내 글 읽기 능력, 내 학습 능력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충분한 답을 안 줍니다. 못 주거나, 그러면서 그런 이론이라든지 뭐 스키마 이론이든 뭐든 얘기를 하면서 어, 내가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알잖아, 이렇게 그냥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뭔가 들어보지 못한 뭔가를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어, 굉장히 잘하는 사람처럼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은 약 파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좀 건강, 말하자면 요즘 말로 건강 보조식품 또는 그냥 식품을 막 건강한 이제 이 체력을 앞에서 보여주고 그 약을 이제 팔아라, 뭐 시골 장날 같은 데서 사라고 하면 사람들이 머릿속에서 아, 저 약을 먹고 저렇게 된 것 같은 생각, 또는 저렇게 건강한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건강해지고 싶다, 나도 건강해지기 위해서 뭐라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확 올라오는데 거기서 자, 이 약 사세요, 이 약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걸 덥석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건강한 몸과 그 건강보조식품 사이에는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죠. 자, 그것처럼 글읽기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읽느냐, 또는 그것에 대해서 연구하는 분야가 있느냐, 전문가가 실제로 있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접하기 어렵다 보니까 어, 누군가가 어, 나 막 이렇게 뭐 스키마 이론이든 뭐든 막 얘기를 꺼내면서 굉장히 유식한 티를 내요. 그런 다음에 스키마 이론과 상관없는 다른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이 사람은 잘 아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스키마 이론이 어떤 건지, 읽기에 대해서 어떤 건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커뮤니티에 어떤 이제 외국 교수님 우리나라에 방문하셔서 강의도 하시고 하셨던 그 같이 찍은 사진, 뭐 강연 이런 거 올린 적 있거든요. 어, 그분의 교수님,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의 지도 교수님, 그 이런 분들이 쓰신 논문이에요. 이게 논문이 팔십육 년, 이분들이 이 어, 스키마 이론을 처음 주장한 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읽기에 있어서 이런 분들을 이제 잘 설명해 준 그분들의 논문인데, 그 저명한 읽기에 literacy에 관한 저명한 피어슨 그리고 앤더슨 이 두 분이 쓰신 논문이에요. 보통 스키마 이론 하면은 스키마란 사람들이 어떤 것에서 알고 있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지식 체계다, 어떤 구조화된 지식이다, 요 정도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키마가 있어야 글을 잘 이해할 수 있다 이런 건데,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해요. 이 스키마가 어떻게 작동하고 그리고 또 그 스키마를 어떻게 어, 다듬어 가거나 필요한 정보들을 새로 유입해서 이렇게 만들어 가느냐. 근데 그런 얘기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스키마 이론은 글과 독자 사이의 상호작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 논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식당에서 여성이 병을 깨뜨렸다. 그러면 이제 손님이 밥을 먹다가 뭐 와인병이나 물병, 음료수병을 떨어뜨려서 깨뜨렸다거나, 아니면 이제 웨이트리스라고 말을 했다 한다면 서빙을 하다가 뭔가 떨어뜨려서 깨져, 깨뜨렸구나, 이런 상황으로 생각하겠죠. 만약에 공주가 병을 깨뜨렸다 이러면 어때요? 그러면 두 부류는 아닙니다. 공주? 뭐 공주가 어떤 동화에서 병을 깨뜨렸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백설공주나 이런 공주 나오는 동화 중에서 병을 깨뜨려서 뭔가 중요한 사건이 벌어진 게 있나? 뭐 손가락을 찔렸다거나 사과를 입에 물었다든가. 근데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지? 그냥 이렇게 끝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공주 또는 이제 공주에서 물론 힌트가 조금 더 나가서 뭐 엘리자베스 공주 또는 엘리자베스 여왕, 그러니까 공주는 여왕 이전의 시, 시절 얘기죠. 깨트렸다라고 하면 뭐예요? 어? 뭐지? 했는데 배 진수식 같은 거를 아는 분들은 그 배가 이제 다 완성하면 바다로 이제 싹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배를 보낼 때 이렇게 진수식이라고 해서 물에 쫙 내보내는 이 어떤 세리머니를 해요. 그때, 그때 병 이걸 깨트립니다. 그러니까 공주가 잔을 깨트렸다고 했을 때 마음속에 그런 진수식에 대한 기사 또는 진수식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고 있으면 이러한 진수식 스키마가 마음속에서 탁 활성화가 될 수 있죠. 그러면 아, 이건 그런 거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다음번에 나온 얘기들이 마음속에서 잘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이 텍스트에 말하고 있지, 아직 말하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나중에도 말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확 눈치를 챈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들을 아, 그래, 그런 거야. 그래서 그렇지 하고 이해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학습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 스키마가 어, 있다 없다, 뭐 또는 이제 스키마가 뭐에 의해서 이해를 하는 거니까 배경 지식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데, 배경 지식이라는 게 그냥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실제로 스키마가 작동하는 것처럼 뭔가를 탁 들었을 때 그것과 연관되어 있는 배경 지식이 활성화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배경 지식이라고 보통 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배워놓은 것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스키마로서 작동하는 배경 지식은 그냥 한번 배운 것, 그냥 한번 들어본 것, 요 정도로는 활성화가 안 되니까 스키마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너 이거 알아? 하면 어 하고 생각을 더듬어 보다가 어 내가 좀 들어본 적 있거나 어 이거 이런 거 아니야? 이 정도는 읽을 때는 별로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오지 않거든요. 우리에게보다는 일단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긴 하지만 굉장히 깊숙이 구석에 있는 거라서 케케묵은 먼지 쌓인 지식이라 어, 어떤 걸 봤을 때, 즉 아까 뭐 진수식 같은 거 예전에 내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 근데 내가 읽을 때는 그 생각이 전혀 안 났어. 그러면 뭐예요? 지식은 지식인데 그 글을 이야기한 스키마로서 전혀 기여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어, 그냥 배경 지식 쌓기 이게 아니죠. 배경 지식은 정말 중요해요. 중요한 건데 이렇게 중요, 배경 지식이 읽기에 우리 마음속에 지금 읽기 위해서 이렇게 막 머리를 작동하는 그 장으로 이 지식이 찾아와줘야 됩니다. 우리는 또는 우리가 그것을 끌어와야 돼요. 그러려면 이 지식을 많이 활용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글을 읽으면서 그런 것들을 끌어와서 읽는 습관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도 그 스키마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이런 문구가 살짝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글을 읽을 때 나도 모르게 그것과 관련된 지식들이 탁 튀어나와서 아, 그렇지 하고 이해해서 스키마를 활용했는데 나는 그걸 활용한지도 모르는 이런 경우가 있고요. 음? 하고 어 하면서 내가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마음속에서 어 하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뭘 알고 있지? 또는 어 이것과 관련된 지식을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런 걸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스키마 활용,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이고 무의식적으로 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자꾸 그렇게 하도록 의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전략적 프로세싱을 그 자동화된 프로세싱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말은 다 다르지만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에 있어서 여러분이 어떤 지식을 접했는데 그 지식을 그냥 접했을 때에 내가 그 글에 관해서 뭐라고 나온 얘기를 읽을 때 이 지식이 확 동원이 되느냐? 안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단어를 익힐 때요. 어, 그러니까 모르는 영어 단어를 배우는데 그냥 사전이나 어떤 것에서 주요, 이거 주요 단어니까 외워야 되라고 그냥 턱 주면 이거 잘 안 외워지거나 외웠는데 필요할 때 잘 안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글을 읽다가 어, 이 단어 뭐지? 해서 찾아본 것들은 어, 또 우리가 독해할 때 잘 쓰이거든요. 자, 그것처럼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뭔가 어, 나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데 하고서 찾아본 지식들은 일단 내가 먼저 읽었던 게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뭐가 좀 어, 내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내가 좀 모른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뭘 찾아봤으니까 이게 거기에 쏙 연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걸 읽고 무슨 좀 결핍, 내가 좀 부족하다거나 뭐가 더 궁금하거나 이런 상태에서 새로운 걸 찾아봐 놓으니까 이제 요거랑 연결이 되는 거죠. 마치 배고팠을 때 밥 먹는 것처럼. 근데 밥 먹을 생각도 없는데 야, 밥 먹어라 해가지고 먹게 되면 꾸역꾸역 그냥 <laughs> 먹잖아요. 그것처럼 어, 나 단어 많이 배워야 돼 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단어책을 펼치고 이런 단어가 있대, 이렇게 하면 단어가 안 들어옵니다. 그것처럼 그냥 우리 읽기와 무관하게 익힌 단어들은, 아, 지식들은 우리가 읽기에 뭔가 좀 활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제 아까 글을 읽다가 찾아본 게 아니라 어쨌든 다른 경우로 뭐 어떤 지식에 대해서 알고, 알게 됐어요. 그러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지식을 더 잘 알기 위해서 또는 그 지식을 읽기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나의 하나의 그 자산으로, 읽기 자산으로 삼기 위해서는 그렇게 내가 뭔가를 통해서 뭐 영상이든 아니면 다른 글에서든 이렇게 한번 접하게 되던 그 지식에 관한 거를 또 다른 글에서 또 찾아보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내가 처음 읽으면서 이해했던 것과 좀 다른 설명을 접하게 되니까 내가 한 번 읽고 아, 이게 이러이러한 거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다른 설명, 뭐 실제로 다른 내용도 있겠지만 같은 것을 다르게 표현한 것들을 읽게 되니까 어, 마치 하나에 대해서 두 사람이 설명해 주는 것 같이 그런 경험을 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먼저 읽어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 새로운 걸 읽으면서 아까 읽었던 걸 떠올리면서 읽게 돼요. 그러니까 처음 읽, 읽거나 들으면서 마음속에 떠올린 것을 조금 더 이제 정교하게 다듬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이전에 내 머릿속에 들어왔던 것들을 두 번째 글을 읽으면서 떠올리게 되잖아요. 즉, 내 마음속에 그냥 쑥 집어넣기만 한 게 아니라 꺼내 쓰는 연습을 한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한 거죠. 자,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꺼내 쓰는 경험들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단지 그냥 집어넣어서 잘 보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이걸 꺼내 써야 되는지를 우리, 우리 뇌가, 우리 마음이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아, 이 지식이 내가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것과 연결되거나 어떤 거랑 관련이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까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처음에 내가 습득했던 것보다 더 확장되고 또 다른 것과 연결할 수 있는 이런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아, 이쪽으로도 연결이 돼 있어. 이 저쪽으로도 연결될 수 있어. 이렇게 문을, 이 지식의 문이 열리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글을 읽을 때 활발하게 활성화되고 글의 새로운 그 정보와 이전에 이 스키마에 있는 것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을 쌓기 위해서 뭐, 뭐 중요 지식이라든가 뭐 교양, 어, 책 이름에 교양이 들어간 이런 책들 막 읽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건 그냥 이런 사실이 있었다, 이런 사실이 있다, 이렇다, 그래서 끝날 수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소개된 어떤 지식들을 그냥 그것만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좀 찾아보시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교양인 게 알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일단 그냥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중요한 부분도 있지만 그걸 알므로써 우리의 어떤 사고라든가 또는 우리의 대화라든가 우리의 생각이 좀 더 세련돼질 수 있으니까 그걸 이제 교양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정말 되려면, 우리의 사고에 더 그 지식들이 반영이 되려면 그냥 그렇게 한번 딱 읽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책이 요즘 너무 쉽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교양 삼백육십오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한 페이지나 한 페이지 반 정도 오늘의 교양 하고 이렇게 읽고 쑥 넘기면 끝.
근데 이게 별로 도움이 안 되거나 마음속에 실제로 이렇게 자리 잡질 못해요. 그러니까 어, 그것을 우리가 쓸모 있는 지식, 그리고 읽기에 쓸모가 있는 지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 그 읽은 것을 마음속에서 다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자. 그것은 그것에 관한 또 다른 글을 읽는다거나 이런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어떤 지식을 어, 자꾸 떠올리거나 그 지식에 관한 글을 반복해서 재차 만난다면 그것은 활성화, 언제든 활성화시킬 수 있는 어, 익숙한 그리고 잘 쓸 수 있는 지식으로 마음속에 자리 잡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